요즘 막바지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매미소리도 아주 쩌렁쩌렁 울리고 있죠. 하루가 멀다 하고 요즘요 받는 문자 메시지가 <laughs> 있는데 바로 이 재난경보 문자 메시지입니다. 폭염주의. 그런데요, 과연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이 폭염뿐일까요?
아름다운 여름이 가고 있습니다. 손에 양산을 들고 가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죠? 풀들도 풀이 죽어 있고요. 사람들도 지쳐 보여요. 저도 오늘 흰 옷을 입었는데 아, 그래도 덥더라고요. 비도 한참을 오지 않고 길가에 물을 뿌려놓는 상인들도 많았습니다. 우리도 더위 한 소금 식혀볼까요? 사람 좋으라고 켜놓은 에어컨인데 공연히 나무들이 죽어가네요. 여기저기 목말라 죽겠다는 아우성이 들리는 것 같아요. 서울지방의 현재 기온은 섭씨 이십팔 도, 습도는 칠십구 퍼센트입니다. 오후에는 삼십사 도, 삼십육 도까지 올라갈 거라고 하네요. 자외선 지수 매우 높고요. 풍속은 제로, 영입니다. <laughs> 이기적인 행동과 말은요, 이 더운 여름을 더욱 지치게 합니다. 이렇게 무더운 날 가시돋친 말 정말 위험한 거 아시죠? 별거 아닌 일에도 이웃끼리 싸움나기 일쑤고요. 자동차 크락션도 함부로 울리면 큰 싸움 납니다. 이런 날은요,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넘어가는 게 최고입니다. 좀 예민할 만한 말, 또 남의 신경을 자극할 만한 그런 이야기, 또 민감한 이야기는 오늘 같은 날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습도가 높아서 찝찝하고 잔뜩 찌푸린 얼굴 때문에 자칫하면 화난 사람처럼 보인다니까요.
저도요, 고백하자면 요즘 막 짜증이 나서 별거 아닌 일로 주변 사람들한테 막 짜증내고 좀 표정도 안 좋아지고 그랬네요. 영주 씨 미안해요. 제가 뭐 그러려고 <laughs> 그랬던 건 아닌데 잊어주기로. 우리 모두 무더위 조심, 말 조심, 표정 조심 잊지 말아요.
오늘 방송이 도움됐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람 해두시면 다음 방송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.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위해 선미디어에서 만들었습니다.